뭐 하는 거니? 내가 도와줄까?
아, 올랐어.
아, 나 참 어떡해! 나 참 어떡해, 이 친구야!
와!
야, 왜 혼자 가? 왜 혼자 가?
어!
이렇게 추진력을. 아! <laughs> 제가 자꾸 발길질해요, 여러분. 제가 자꾸 발길질해. 이 발을, 발!
아!
아유! 같이 가자, 친구야.
어!
야, 뭐하냐? <laughs> 야, 그걸 보내면 어떡하냐?
우리 친구들.
야!
된다.
오, 오!
제대로 되라. 오.
아. 어! <laughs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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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앉아서 어딜 보고 있는가? 하늘을 보고 있는가? 어떻게 잡지? 아!
와.
잠깐만, 이거 빨리 가자고. 빨리 가자니까? 나 잡지 마! <laughs> 너 왜 잡아? 나 잡지 마!
야!
3, 4, 야, 나 밀리면 어떡해!
아! 아, 야.
가자.
왜 안 잡는 거야?
<laughs>